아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날이 많이 더워졌습니다. 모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인간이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모기 한 마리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는, 참 하나님이 모기를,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어떤 아이가 모기를 왜 만들었을까 그랬더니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를 하나님이 모기를 통해서 알게 하시려고요. 유초등 아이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참 신앙적이고 어, 훌륭한 대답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참 연약합니다. 언제든지 세상의 유혹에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존재이고 또 쉽게 실패할 가능성이 충분한 그런 연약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순간 방심하고 순간 교만하면 언제든지 넘어지고 실패할 수 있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하시진 않았지만 인간이 그렇게 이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이 죄의 영향 아래 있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비참한 존재인지를 살아가면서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통해서도 우리의 자신을 통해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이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불순종하고 또 교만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다가 버림받았죠. 내가 그를 왕의 자리에서 폐위시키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정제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해서 하나님이 이 왕정제도를 세우셨고 초대 왕으로 사울을 선택하셨는데, 사울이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야, 이제 왕정제도가 끝났나? 이런 생각도 사람들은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울 자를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다고 말씀하시고, 저 베들레헴 땅 이새의 집에 가면 그의 아들들 중에 왕 세울 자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왕정제도가 끝나지 않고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요, 사람의 실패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비록 인간은 실수하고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수하시는 법이 없고 하나님은 실패하시는 법이 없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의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은요, 사울의, 사울 왕에 대해서 참 기대가 컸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왕이기도 했고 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어 왕을 세우셨으니까 사무엘 입장에서는 참 그 의미가 남달랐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자식들을 다 키워봤지만 이 첫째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어, 저도 첫째 자녀를 이렇게 키우면서 잘 키우고 싶잖아요. 처음이기도 하고. 갖고 이제 아내가 더 이제 신경 쓰면서 아, 이, 이 나이 때, 이 몇 개월 때는 이유식을 이렇게 하고 또 이런 건 먹이면 안 되고 씻길 땐 또 이렇게 씻겨야 되고 되도록이면은 그런 에프엠대로 잘 해보려고 하잖아요, 부모가. 갖고 책을 통해서 그런 지식과 정보를 통해서 그렇게 양육을 또 육아를 하려고 했는데 야, 책대로 하니까요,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지금은 좀 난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때까지도 김치를 잘 안 먹는 거예요. 아, 세상에 맛있는 게 김치인데 야, 어떻게 이렇게 김치를 안 먹을까? 특별히 익은 김치를 더 안 먹어요. 야, 신기하다. 첫째 이거 저 이유식 이거 제대로 망쳤다. 그리고 둘째, 셋째는 전혀 신경도 안 쓰고 키웠는데 편식하는 게 없이 청국장도 잘 먹고 김치도 잘 먹고 고추장도 잘 먹고 다 잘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첫째에 거는 기대가 그만큼 커요. 잘 됐으면 좋겠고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하나님 뜻 가운데 잘 이루어갔으면 좋겠고. 그런데 기대가 클수록 실망감도 커지더라는 겁니다. 사무엘이 지금 그와 같았어요. 그래서 그 사울이 왕좌에서 폐위되는 그 슬픔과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사무엘에게 찾아오셔서 사무엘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렇게 슬퍼하겠느냐? 나도 슬프지만, 나도 안타깝지만, 나도 마음이 괴롭지만 이제 여기서 안주하지 말고 슬퍼만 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겠다. 너는 베들레헴 땅 이새란 사람의 집에 가서 그 이새의 아들들 중에 왕으로 세울 자를 내가 예비해 놨으니 가서 기름불을 채워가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선발하도록. 그렇게 사무엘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주었을 때, 아, 그래, 다시 일어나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향하는 겁니다. 사람은 연약해서요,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우리의 미래의 소망의 계획들이 하나님 안에서는 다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이 조금 막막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이 현실에만 주저앉고 안주하고 무너지고 넘어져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현실 너머에 있는 소망과 미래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신앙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소망을 사람에게 또 눈에 보이는 환경에 이 땅에 두어서는 안 돼요. 시편 기자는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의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에게 소망을 두면 실패하기도 하고 마음이 괴로워지기도 하고 사람들은 변하니까 마음이 상하기도 하지만 변하지 않는, 실패하지도 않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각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사무엘은 베들레헴 땅으로 이제 신이 나게 걸어가는 겁니다. 근데 사실 사무엘에게는 지금 이와 같은 모습으로 베들레헴을 향해 나아간다면 여러분, 사울의 시선이 곱지 않지 않겠습니까? 아니, 느낌적으로, 상황적으로 지금 사무엘이 저렇게 기름불을 채워가지고 가는 모습을 만약에 발각되기라도 한다면 사울이 자기를 어떻게 할까라는 두려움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확히 누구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라고 하나님이 딱 찍어 놓으신 내용도 없어요. 이새의 아들들 누구인지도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이 모든 계획과 뜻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길을 걸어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는 이 길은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시고 나를 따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냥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냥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에게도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시고 언제까지 이 방주를 지어야 할지를 정확히 명확히 그 기한을 얘기해 주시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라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다면 기록된 이 약속, 기록된 이 성경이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조금도 의심치 않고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막 뜬구름 잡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많아요. 손에 보이는 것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고 만져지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는데 성경은 믿으라고 하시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막연하게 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마디도 하나님은 식언치 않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항상 결과를 좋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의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쫓지 마라. 손에 만져지는 것, 들리는 것을 쫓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제 사무엘은 베들레헴에 거의 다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무엘을 알아본 그 성읍 장로들이 사무엘 앞으로 다 나와서 사무엘을 영접하면서 한편으로는 두려운 거예요. 그러면서 묻습니다. 평안을 위하여 오신 것입니까? 왜냐하면 복을 선포할 수도 있고 저주를 선포할 수도 있고 어떤 메시지를 갖고 왔는지 불안하니까 평안을 위해서 오신 겁니까? 라고 이렇게 물을 때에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평안을 선포하려고 왔다 하면서 사무엘이 그들을 안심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누군가가 대할 때 우리를 평안한 모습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대하는 사람이어야지 우리를 대할 때 두렵고 불안하고 꺼림직하고 함께, 함께 있기를 조금 꺼려하는 여러분, 그런 대상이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메신저가 좋아야 그 메시지가 신뢰가 있는 거죠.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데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형편없는 모습으로, 인정받지 못한 모습으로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한다고 할 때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의 복음이 우리의 말과 우리의 설득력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어야 되겠지만 적어도 우리 자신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비춰질 때 두려움의 대상이거나 거리낌의 대상이 되지는 않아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기 전과가 있습니다. 협박 전과가 있습니다. 강도 전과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려 한다. 돈을 좀 차용하려고 한다. 여러분, 이게 신뢰가 가겠습니까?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강도 전과가 있다. 살인 전과가 있다. 막 몸에 그림이 있고 여기 막 흉터가 있다. 이런 상태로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이게 쉽게 설득력 있게 다가오지 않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이 사람들에게 거리낌이 되지 않고 오히려 평안하게 평강을 가져다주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베들레헴 이새의 집을 찾아간 사무엘이 자녀들을 불러오라고 합니다. 당신의 아들들 중에 하나님께서 왕 세울 자가 있다. 그러니까 이새는 마음이 너무 흐뭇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자녀들을 깨끗하게 단정케 씻기고 그 앞에 딱 줄을 세웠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의 큰아들 엘리압 앞에 딱 섰을 때 한눈에 마음에 쏙 들은 겁니다. 키도 크고 용모가 준수하고, 야, 하나님은 첫 새끼를 좋아하신다 그랬는데, 야, 이 엘리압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될 상인가 보다 하고 기름불을 꺼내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무엘이 보기에도 훌륭한 외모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비록 사무엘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대할 때 외모를 보고 판단하고 외모를 보고 이렇게 마음에 어떤 결정을 하는 그런 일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수요일마다 이렇게 전도하러 나갈 때 전도지를 잘 받아주는 사람 너무 고맙잖아요. 그냥 내 것 받아가는데도 그렇게 기분이 좋고 흐뭇하고 감사하고. 그런데요, 거절하는 사람, 거부하는 사람, 거기까지도 괜찮아요. 그런데 눈앞에서 받아가지고 탁 버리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아, 기분이 아주 안 좋고요. 마음이 아주 상해요. 그래서 야, 저거 잘 받아갈 수 있는 사람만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런 것도 사람을 자꾸 외모로 판단하게 되는, 받을까 안 받을까, 저 사람 생김새를 보니까 안 받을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골라가면서 전도하려고 하는 그런 순간순간의 마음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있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이 중요하지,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그런 어리석음은 지금 사무엘에게도 그런 유혹이 생기는 겁니다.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지만 그도 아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외적인 능력이 부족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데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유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적인 것을 위해서 준비하고 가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아름다움, 우리의 내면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이 충만함을 하나님께서 그걸 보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째 아들 엘리압이 탈락하고, 여러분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그러면 둘째 아들이 좋아하겠죠. 겉으로 표현은 못하고 내색은 못하지만 속으로 얼마나 할렐루야 했겠습니까? 여러분, 옛날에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같은 거 하면요, 나중에 두 명이 결선에 딱 남잖아요. 한 명은 진이고 한 명은 선인데 누가 됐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인터뷰를 하면 그때만 해도요, 옆에 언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누가 됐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절대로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저는 내가 될 걸로 확신합니다. 요즘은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둘째 아들이 속으로 얼마나 할렐루야 나다. 그런데 그도 아니니라. 셋째 아들 삼마 그도 아니니라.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아들들이 다 지나갔는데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분명 사무엘에게 이새의 집에 가서 그 아들들 중에 왕 될 자가 있다 하셨는데 아들들이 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한 명이 있긴 한데 지금 양 지키고 있습니다. 빨리 그를 청하십시오. 그가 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식사 자리에 앉지도 않겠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왔는데도 내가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 기회를 얻지 못하더라고요. 여러분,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넷째 아들, 엘리압 첫째 아들이 그가 아니니라 했을 때 그들이 준비가 됐다면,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합격했다면 기회가 그들에게 갔을 텐데 준비되지 않은, 기회는 왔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그들에게는 기회가 사라져버리고 말고 결국 저 멀리서 땀을 뻘뻘 흘리며 아버지의 양 지키다가 돌아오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다윗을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여러분, 여기를 보면 다윗이 비록 어리지만 큰형 엘리압처럼 외모도 아름다웠습니다. 눈도 그리고 얼굴 빛도 아름답더라라고 성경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칠 절에서 언급하셨듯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다윗의 외모에 대한 것으로만 평가하신 것이 아니라 내면에 간직된 신앙의 아름다움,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었던 그 다윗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이 내면의 영적인 아름다움이 이 육체 바깥으로 외적인 아름다움으로도 표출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께서 저 높은 산으로 부르셔서 그와 사십 일 동안 대면하시고 교제하시고 나서 모세가 이제 내려옵니다. 내려왔을 때 그 얼굴에 광채가 났다 그랬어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그를 바라보는 백성들이 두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났습니다. 여러분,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했던 스데반 집사님, 돌에 맞아 죽는 순간까지도 세상 사람들이 그의 얼굴빛을 보고 평가하기를 천사와 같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육 장 십 절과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저 여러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우리의 육체는 점점 쇠하여 갈 수밖에 없지만 아름다움도 자랑도 다 시들어갈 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단장된 내면의 아름다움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더 아름답게 광채가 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 교제하고 얼굴을 대할 때 그런 주의 영광의 빛이 저와 여러분 스스로에게 서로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적으로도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의 가사에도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기도가 넘치면, 감사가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정말 환하게 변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고 다윗은 이제는 자의가 아닌 하나님의 영에 이끌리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고 날마다 주의 성령의 기름 부음의 충만함을 구하셔서 주님 언제나 나를 지배하시고 지도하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나의 온 일거수일투족에 주님의 영광의 빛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와 이와 같은 간구가 우리의 삶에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 다윗이었지만, 경험이 부족했던 다윗이었지만, 비록 아버지에게도 소외됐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은 나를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들은 나를 비웃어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면 됩니다. 우리 내면의 아름다움을 갖고 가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예수님 찬양, 우리 예수님 찬양 우리 힘차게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